너한테 희망을 줄게 내가. 너 이 자식 이거 다 이겨내면은 내가 살려줄게. 알았지? 이봐 새로운 팀, 너네에게 내가 아주 맛있는 요리를 제공하지. 아니 잠깐만, 3연속 헤드샷이라고? 야야, 신고해라. 있다. 그냥 너는 억울할 수 있으니까 내가 성불 해주마. 화이팅. 육재흥 맞지? 오케이. 다운. 부터 솔로 아닐 것 같은데? 솔로네? 야야야, 당장 가. 너 뒤졌어? Thank you. 랜턴 바로 앞에 있네. 랜턴 하나 까고. 너 이 자식 이 판 게임 다 했다고 생각해라. 응? 자, 네가 잡던 보스는 내가 맛깔나게 먹어주마. 이리 왔다. 쉣. 함정 내가 잘못 깔았다 이거. 머리 좋은데? 와, 쉣! 아, 쉣! 왜 네 차례냐? 너도 불 질러. 내 차례다 이 개자식아! <laughs> 야, 이제 누가 승자지? <laughs> 함정 가지러 갔다 올 때 조심했어야지 이 자식아. 아, 안되겠어. 너는 나 불도 안 지를 거야. 너한테 희망을 줄게 내가. 일로와. 자, 너 이 자식 이거 다 이겨내면은 내가 살려줄게. 알았지? 그래. <laughs> 보스 잡자.
나 한 대 더 맞으면 죽는다 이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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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진짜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진짜 절대 안 돼. 야. 아, 시원하다. 자, 다른 bounty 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오, 오고 있는데? 좋아 좋아. 어이, 잘 자고 있나? 내가 만들어준 침대는 어때? 푹신하지? 이봐, 새로운 팀. 너네에게 내가 아주 맛있는 요리를 제공하지. 어! 야, 넌 진짜 너무한 놈이다. 총 맞고도 상처받을 수가 있구나. 지금 일어나 버리기. <laughs> 아, 스나전인데 왜 연발총 쓰는데 핵쟁이야? 아, 몇 개를 도배하는 거야 대체. 근데 여러분, 와, 잠깐만 얘들아. <laughs> 불지옥이 따로 없네. 오케이, 너네가 맞아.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얘들아. 여러분, 솔로 만나면은 저렇게 해야 됩니다. 저렇게 해야 솔로가 일어나지 않아요. 유남생? 아, 여러분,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이거 혹시 왜 시작할 때마다 이렇게 한 발씩 장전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이것도 뭔가 약간 고증 그런 건가? 이 몇몇 총들이 항상 시작할 때 꼭 한 발이 장전이 안 돼 있는 상태로 시작이 돼. 이러면 이제 또 이제 총기 잘 아시는 분들이 알려주신다고 댓글로 이제. <laughs> 아, 저는 제 유튜브 댓글 보는 게 진짜 너무 즐거워요, 여러분. 아니, 제가 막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닌데도 이 댓글 수가 진짜 많더라고요. 제 생각에 진짜 엄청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즐겁습니다, 유튜브 할 때. 저는 헌트 쇼다운 하는 유저분들 중에 한국인이 진짜 없는 줄 알았거든요. 생각보다 많으셔가지고 이리로 와요. 나랑 같이 놀아요. <laughs> 어, 뭐야? 레드. 누군가 있다. 주사위 바로 꽂아주고 바로 보스방 안으로 들어가요. 보스 위치 확인해주고 아래쪽. 적팀이 아마 높은 확률로 이 윈디런이나 니콜 프리즌 쪽에서 붙었을 거거든요. 네. 일단 보스한테 때립니다. 여기 막아요. 여기 말고! <laughs> 아주 좀 간단한 실수를 했지만 괜찮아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그만 잡아요. 이쯤 때리면은 우리 무시하고 그냥 보스 잡네 하고 이제 적팀이 샷건 든 애들은 슬금슬금 들어오고 싶어 할 거거든요. 근데 들어오는 사운드가 안 들리네? 이러면 잡아버리죠 그냥.
Nice. 있네. Nice 다운! Headshot. 야, 이게 헤드가 뜨냐? 너무 맛있는데? 네, 바로 아래에 하나. 다운. 받아주고. 타임부터. 와, 이게 헤드를 맞아? 야비, 이거 갔다. 네. 나쁜 놈들. 야, 얘는 뭐 하는 거냐? 한번 보자. 뭐 하고 있는지. <laughs> 와, 내 진짜 계속 보고 있는 거 봐. 소름 미친. 내가 이래가지고 한 번 죽으면 게임 나간다니까. <laughs> GG. 보스방 가운데 건물이네? 이런 경우엔 뒷건물에는 잘 없거든요? 이 뒷건물이 보스방인 경우에 앞건물에는 자주 있는데, 앞건물이 보스방인 경우에 뒷건물에는 자주 없습니다, 여러분. 다음. 다음. 뭐야? 하나 더 있죠? 확인. 다음. 에? 아니 잠깐만, 3연속 headshot이라고? 야야, 신고해라. 인정하마. 후. 확인. 있다.
까비. 쉐. 인기 좋아요. Have a nice day 개세이드라. 아이 미친. 어디야 너? 아하, 그래 그래. 반갑다. 가라 임마. 아이 미친. 밖에 한 팀 또 붙었다 심지어. 근데 아, 내 건데! 내 킬인데! 지하에도 있다. 이거 참고로 여러분, 여기서 먹어집니다 아이템. 개꿀? 야, 먹자 일단 저거. 난 아직 단 한 번도 서펜트를 쓰면서 죽어본 적이 없다. 난 내 운을 믿어. Nice. 아, 쪼나마나. 바로 앞에 잡아야 돼. 하나 더. 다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뒤 정리됐다. 얘 farming 먼저 하자. <laughs> 저 뭐야, 가방이야? 뭐가 꽁짓꽁짓거리길래 잡았더니 <laughs> 사람이었네. 2층에 하나. 아, 장전하고 싶은데 장전한 사이에 날 보진 않겠지? 장전하고 밀자 이거. 아 뭐야, 얘가 끝이네? 일단 farming 하나다 일단. 확인. 끝이 봤다. 에? 다시 일어나.
자, 풀메탈 재킷이니까 조심히. 아, 쉣. 이게 안 된다고? 다운. 네, 파밍 한번 더 한다. 2층이거든요 이제 이거. 다운! 야, 근데 저 멀리 한 명 더 있었는데 걔는 왜 죽은 거냐? 솔로구나. 아니, 방금 뭔가 솔로가 하나 죽었는데? 어, 잠깐만, 얘 뭐야? 어, 돌체. Oh, come on. 확인 한번. 클리어. 들어가 이 자식들아. 뱀. 아, 얘가 죽은 거야 설마? 얘가 같은 팀인데. 아, 잠깐만, 알았다. 얘 같은 팀인데 내가 방금 전에 여기다가 폭탄 하나 던지고 나서 들어갔잖아. 그래서 폭탄에 쟤는 죽고, 그 다음에 얘는 내가 총 쏴서 잡은 거야. 아, 이렇게 된 거였구만. 그냥 너는 억울할 수 있으니까 내가 성불 해주마. 화이팅. 나가자. 후, GG. 사이클론 맛있다. 이봐, 내가 너를 간장게장으로 만들어도 될까? 이 자식. 아주 양념이 줄줄 흐르는구만. 아, 여러분들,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의도치 않게 보스가 여기서 죽었을 때는 제가 맛있는 자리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 책장으로 넘어가집니다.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지고, 여기로 넘어가지고, 여기까지. 원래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올 수 없어요. 여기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려고 그 맛있는 자리들을 연구한 것들을 다 이제 영상으로 이미 찍어놨거든요. 이걸 제가 조만간 보여드릴 텐데, 여기는 샷건이나 이렇게 연사로 몇 발 쏠 수 있는 총을 들고 있으면은 진짜 좋습니다. 만약에 3명이 우다다 한꺼번에 들어오더라도 한 명 헤드를 따고 나머지 2명 두 발로 투탭 내고 마지막 한 명 칼로 찌르면 돼요. 연합생?
트리오네. 다운. 저 친구가 능력 먹었구나. 장전. 주사기 미리 꽂아주고. 이건 제가 위치 보고 쏘는 게 아니라 그냥 사운드 난 대로 쏜 거예요. 티 하나 올라온다. 다운. 올라온다. 하나 더 온다. 살리겠죠? 피해줍니다. 이쪽 문으로 나가지고 저기 있는지 확인. 이쪽에도 있다. 이거 이러면은 이쪽 못 쓰죠? 주사기 껐습니다. 이거. 다운. 문 닫아요 이거. 다운. 아, 이거 여간 귀찮네 이거. 불 붙는 거. 2층이다. 총알 장전. 제 일직선상에서 두 개 다 볼 수 있죠? 위치 확인. 집입니다. 이 친구가 샷건일 수도 있죠? 이쪽으로 나오겠죠? 다운. 이거 파밍을 얼른 해야 돼요. 자, 위치 파악. 퍼져 있죠? 한 명 있는 쪽으로 먼저.
저 친구들도 싸우다 왔기 때문에 전투력이 막 세진 않을 거예요. 다운. 어! 와, 이게 헤드가 맞아? 깨비. 아, 여러분, 제가 원래 이 네크로맨서를 안 찍었었거든요. 근데 러브샷이 너무 많이 일어나. 라이트풋 너프 후에. 이 게임이 원래 러브샷이 있는 게임이라서 러브샷이 기존에도 많이 일어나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라이트풋이 너프 당하고 나니까 제가 발소리를 숨기질 못하잖아요. 내가 아무리 지형에 대한 그 이해도와 이런 것들로 찍어 누른다고 한들 상대방도 어느 정도 어쨌든 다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 이 정도 소리가 나면은 한 이쯤에서 나오지 않을까 하고 이제 얼추 맞출 수 있잖아. 그리고 실제로 거기서 나오지 않더라도 반응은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모든 사운드가 다 들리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잘 붙어가지고 싸우더라도 러브샷이 진짜 너무 많이 일어나. 그래가지고 네크로맨서를 안 쓸 수가 없는 것 같아 이제. 이게 네크로맨서 없이 게임을 하면은 클립 같은 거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막 근사하게 막 2명, 3명을 동시에 막 닦아버렸어. 뭐 그런 건 좋다 이거야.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한테 물론 제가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있지만 난 그냥 여러분들이랑 같이 놀고 싶단 말이야. 제 채널 영상 보시면은 이 빡게임이 한 1에서 2 정도 되고 한 80% 이상은 다 즐겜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난 여러분들이랑 같이 놀기 위해서는 그 재밌는 판에 대한 그 흐름을 좀 가져가야 되는데 네크로맨서가 없으니까 내가 막 재밌게 놀다가도 팍 죽어가지고 끝나버리고 해가지고 이걸 한번 써보려고 한번 가져왔습니다. 아, 보스 잡고 있구나. 아, 오케이, 확인. 들어가자. 프렌지. 이러면 집 밖으로 뛰쳐나오죠, 사람들. 안 나와? 다운. 장전. 보스방에서 나왔나 본데? 아니다. 다운. 에이, 쉣, GG. GG다, 이 녀석아. 어이, 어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그렇지. 아, 네크로맨서 필요 없나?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좀 운이 좋았던 경우고, 아, 또 저는 네크로맨서 쓰면 걱정되는 게 판 수준이 너무 쉬워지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너무 시시하실까봐. 그래도 내가 좀 잘하는 사람들이랑 했을 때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해야 와, 재밌다, 잘한다 하면서 여러분들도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거지. 제가 보여드린 이 퍼포먼스가 여러분들이 평균적으로 하는 그 트리오 큐의 MMR이랑 좀 비슷해야 여러분들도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네크로맨서를 너무 쓰다 보면은 이게 막 MMR이 많이 내려가. 그래서 요즘 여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연구를 또 해서 좋은 결과물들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죠. 아, 그리고 생방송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마 다음 패치 때 생방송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 이제 패치 노트에 대한 내용을 업로드를 하고, 그러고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얘기도 나눌 겸 생방송을 처음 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생방송을 근데 주력으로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하면 이제 아마 단발성으로 많이 할 것 같은데 이것도 모르는 일이죠. 나중에 어떻게 될지. 어쨌든 지금 현재로선 그렇습니다. 와, 잠깐만, 세 마리 뭐야? 자, 돌아가면서 한 명씩 시술 받으실게요. 한 분씩. 자, 한 분씩, 한 분씩. 자, 네, 수고하셨고요. <laughs> 와우, 마무리까지. Thank you. Oh yeah. 아, 나 너무 찐따 같아. 맨날 이런 거 하면서 놀고. <laughs> 좋았다. <laughs>